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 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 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
검찰에서 오늘 내일 안에 이제 영장 청구 결정할 거라고 하는데 이런, 이런 검찰 수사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?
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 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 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
이재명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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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을.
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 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 제가 또 어디 도망간답니까?